불러, 불러.
다시 시작.
옆에 내 여기 있지?
응?
배가.
배가 중간에 빠져있지?
배가 여기 중간에 괜찮아요?
응. 무서워? 아빠 손잡고 갈 거야?
갯강구가 무섭다.
응.
납작한 줄 좋아해요?
응, 꽃게는 돌 밑에 있어. 잘 봐.
우와!
여기 있다.
아빠 잡아봐.
응, 응, 날아자.
아, 무서워, 무서워.
얘는 안 무서운데? 아이고.
내 소리는 너무 안 무서워.
우와!
우와!
우와, 어떡하다.
우와! 역시 나는 운이 좋아. 역시 나는 운이 좋아.
왜 네가 운이 좋아?
내가 뒤쳐보라 했으니까.
그래?
내가 뒤쳐보라 했으니까 내가 운이 좋은 거지.
응.
이거 먹어? 왜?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어디 갔어? 신나라 이거 봐. 물고기도 있다.
적당해야 돼.
너, 나.
먹어요.
응.
엄마,
이마 큰 거 줄게.
너무 굶었나?
응. 아침 안 먹었잖아.
응.
큰거 좀 이거
네가 해. 손으로 잡으면 돼.
아빠 이거 좀 치워줘봐요.
아침 안 먹었잖아.
큰 거 줄게, 큰 거.
큰 거, 아, 큰 거다.
그건 들고 있어. 그건 들고 있어.
멍게 맛있다.
멍게가 사이즈가 엄청나네.
그러게? 멍게 그때는 안 줬는데.
먹고 싶어요.
어, 알았어. 신나라 먼저 줄게. 여기 하나 더 익었으니까. 후 불어서 먹어야 돼. 더 익었다. 이거 뜨거라. 응.
야, 주세요. 이제 먹을 거예요. 너무 찍어서 먹은 건데.
알았어, 아빠가 줄게.
그렇게 먹을 거면 너 먹지 마.
찍어요, 찍어.
그냥 주는 거야.
과연 다 나올 것인가?
다 안 나올 것 같은데.
과연, 에이.
뭔데?
한 부위 잘라내요.
여기는 잘라내야 돼, 쪽지.
싹둑.
아니, 왜 자꾸 떨어지냐? 이쪽으로 떨어지냐, 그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좀.
여기는 멍게 맛집이네.
응?
자, 이거 알아서 먹.
이거 가까이 돼?
가까이 대야죠.
응?
가까이 원래 대야 하는 거예요. 먹을 때.
아빠 너무 잘생겼잖아. 이거 진짜 멍게가 하나도 안 비리다.
나 멍게 못 먹는데.
응.
근데 왜 먹어?
아!
맛있어.
뭐야?
먹어볼래, 줘?
진짜 부드러워.
먹을래? 어? 맛있는데, 이거?
난 조개만 먹어.
조개라니까? 조개 아까 제일 큰 조개.
진짜 부드러워. 이건 맛있어,
이거 소라잖아.
소라 아니라니까? 아까 제일 큰 조개. 소라 아니야.
그 검정 색깔?
아까 제일 큰 거, 엄청 크던 거.
검정 색깔 싫어하는데.
먹어봐. 아빠 먹을 거 주는 거야. 매워?
맛은 있네요.
맛있지? 어.
됐다. 2차전 소라 찍기. 똥도 나왔으면 좋겠다.
아,
똥은 없어.
뜨거, 아, 뜨거. 장갑을 이쪽에 끼고 있고, 씨. 이쪽으로 잡고 있고. 꽃게 잡았어?
아빠 이거 봐봐, 엄청. 아빠 이거 봐봐. 봐봐, 엄청 작아. 어.
야, 너무 작다, 야. 신나라 친구다, 야. 여기 사람들이 낚시를 많이 하나 보네. 전에는 없었는데, 나 여기 자주 오거든요. 낚시 금지 이런 얘기 없었는데, 낚시 금지라고 딱 적혀있네. 야, 여기 고기가 엄청 많아, 지금. 지금도. 이거 물 빠질 때 안 빠져나간 고기들, 와. 지금 흙탕물 일으킨 거 보이죠? 저거 뭐라, 망둥어라고 하나, 뭐라. 우와, 엄청 크다, 진짜.
아빠 이거 그만 먹어. 찍어요.
손바닥만 하다니까, 손바닥. 손바닥만 하는 게 진짜 한 몇십 마리 있어, 지금. 몇십 마리. 신나라 잡았어? 많이 잡았어?
아빠 더 찾아줘, 아빠가. 옵니다. 돌아서 옵니다. 돌아서 옵니다.
일로 와봐.
옵니다.
뒤로.
네?
뒤로. 응.
알겠습니다. 비둘기야.
저 비둘기라고? 기러기인데?
야, 똥란.
어?
내릴까, 여기서?
어, 내려.
드론 오랜만이다.
오랜만에 이렇게 재밌지? 그것도 꺼. 두 번 눌러.
뭐?
전원 두 번 눌러. 응. 두 번 길게 눌러야지. 아, 두 번째 두 번. 한 번 누르고 이거.
한 번, 두 번.
응, 길게.
가고 싶어.
와.
사람 많다, 야.
누구는 배드민턴도 친다.
해질 때 됐는데. 아, 오늘 기차비 왔구나.
우와, 나 어디 가고 싶어, 나.
우와! 꽃게 잡자.
아, 신나 다 씻었는데.
어?
아빠, 저쪽에 왜 그물 쳐져 있어요?
신나 다 씻었는데. 지우야, 나도 이렇게 한 번만 찍어줘.
아, 저거 고기 잡는 거야, 고기. 저걸로 고기 잡아, 고기. 밀물 때 물이 들어왔다가 고기가 들어오면은 이제 썰물 때 물은 빠져나오고 고기는 못 빠져나가.
한거도.
아, 진짜로?
응.
오빠, 나 이거 집 만들어주면 안 돼요?
어?
집 만들어줘.
뭘 도와줘?
집 만들어줘.
집 만들어 달라고?
응.
아니야, 나 아빠는 집 있어.
집 만들어줘, 오빠.
아, 싫어.
이게 케이크야?
네, 이거 케이크야.
이건 촛불이고?
응.
와, 꼭 잡아준다.
여기가 동막해변입니까?
네네. 이쁜 돌멩이 찾아서 가지고 가.
어! 숟가락이다.
이거 돗자리 펴놓고 있으면
와.
놀고 싶은데 물 탄 거.
좋겠다. 어.
와.
동막해수욕장을 그렇게 많이 와봤는데 이쪽으로는 또 처음이네. 나들길, 강화나들길인가? 봤죠? 길이 일단은 안쪽은 모르겠는데 이쪽으로 봤을 때는 길은 잘 돼 있어. 이쪽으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다. 오늘 원래 항상 캠핑을 갔는데 지금 캠핑카 무시동 히터 고장 나가지고 이번 주는 쉽니다. 이번 주는 쉬고 그냥 조개구이 먹고 그냥 나들이 삼아서 왔어요. 나들이 삼아서. 어? 뭐라고? 저쪽에 한번 가보자. 아니, 없는 걸 어떻게 해. 꽃게, 꽃게. 아니, 아까 전에 거기에서 잡아준다고 했지 여긴 없잖아.
아까 전에 거기에 이쪽으로 연결돼 있어?
아니, 안 연결돼 있어. <laughs> 뭐지 이게? 풀이 있네?
그럼 잡긴 잡아줄 거예요?
있어야 잡지.
길이 떨어지기도 해?
그러니까 이건 태풍 올 때 그런 것 같은데 길이 다 지진 난 것처럼 그러네.
태풍에?
가보자. 갈 때 카페 가서 시원한 얼음물 한 잔 마시고 가자.
자, 게임 시켜줘요.
알았어.
오케이? 게임.
안 돼.
돼요.
아니,
이렇게.
분명히 나들길이라고
우와!
길도 이렇게 닦아놨는데 들어가면 안 된다고? 그게 말이 되나?
길이 안 닦여져 있어.
아니야, 이거 해안선이라고 그 나들길이라고 돼 있었잖아, 강화 나들길.
알겠네. 하나 잡아.
잡아, 안 물어.
얘는 안 물린다. 아니, 그건 버린다, 얘는.
이거 신나라 건데?
둘.
신나라 건데 주라.
내 거야, 가지고.
이거는 벼 아닌가, 벼?
자, 내가 신기한 마법을 부려줄게.
와, 아유유유유유. 맛볼 거.
죽은 척 하지 마.
신나라 신발로 들어간다? 들어간다?
자, 내가 딱 돌을 설치해.
자, 니 유튜브 하잖아. 말해봐봐.
아니, 나 좀 찍어줘. 나 말 안 한다.
니 유튜브 하잖아.
나 좀 찍어주라.
아, 진짜.
너
자, 아빠한테만 보여줘. 이리 줘. 한번 보자.
이거 만지지 마.
어, 알았어. 안 만질 테니까. 줘봐. 손 줘봐. 손 줘봐. 줘봐. 이쪽으로 줘봐. 보자.
무서워. 하지 마. 만지지 말라고.
<laughs>
너 아빠도 너무만 갈 거야.
응, 알았어.
우와, 맛있겠다.
응.
한번 먹어볼까, 오랜만에.
아빠 이거 벗어주세요.
응.
손이 아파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응.
큰일 나겠다. 완전 병원 가서
그럼 엄마 근데 진짜 손 안 바꿨어.
응.
꼬매야 되겠다, 신나라.
아이스크림 먹을 때 이 손으로 이렇게 자꾸 먹을 줄 알았는데. 아니네.
어떡하지? 병원 가서 주사 맞고 해야 되겠다.
나나 주사 싫어. <laughs> 싫어.
울면 가야 되겠다.
뚝 하면 안 가지.
아이스티그.
얼음 아까우니까 두 개를 더 사왔지 지금. 나 원샷 하려고 지금.
나 이거 한 번만.
니 원샷 해야 되는데 그러면? 아빠 못 기다려.
오, 다른 색깔은 뭐야?
됐어. 또 그거 먹는다 하지 마라.
별로 맛없을 것 같아.
아닌데 표정을 보니까 지금 그거 먹고 싶은 것 같은데.
그냥 달달하겠지.
엄마, 이제 나이 간다.
응.
간다.
신나 지금 <laughs> 잠이 그득그득하다.
어때요?
나쁘지 않다.
근데 쟤 어중간하게 자면 안 되는데.
나
이거 비싼 건 아닌데.
먹고 싶어. 안에가 쩔었대. 키로에 3만 원. 오, 안에가 쩔었대.
응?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더 사이즈 크잖아.
뭐?
오빠 깐 거랑
응.
얘가 안 깐 건가? 얘가 안 깐 거예요? 얘는 깐 거예요? 뭐 할래?
몰라? 안 깐 거 어떻게, 아, 껍질 새로 먹은 거다.
껍질채로, 맞지? 지금 껍질채로 먹자, 이제.
중간 안 깐 거. 감사합니다.
예.
아, 맛있는 거.
이거 없는 거다.
이거 좋아. 맛있다. 오빠 소화 안 된다며.
개병이야.
껍질 있는 게 훨씬 맛있다.
있는 게?
새우깡 맛 난다. 먹고 또 먹자.
그러니까요.
오징어 튀김도 바삭하겠다.
두 마리네.
한 마리는 어디 있는데?
저 난간 위에 올라가 있네.
새우가 더 맛있죠, 근데.
오징어 바삭하고 고소하고 맛있어.
아, 그래서 뭐가 더 맛있다.
강하니까.
다 맛있다고.
응.
여긴 잘하네, 튀김.
응. 소금 먹고. 20개쯤. 20개.
어? 뭐라고?
20개, 20개쯤 먹고 있다.
응.
무서워가지고 문이 안 열려. 그래서 혼자 무서워서 울고 있었어.
한 젓가락만 뺏어 먹겠습니다.
오케이, 내 거 안 뺏어 먹는다.
아, 진짜 짜증나게.
우리도 한 젓가락만 뺏어 먹겠습니다.
아, 왜 근데 내 걸 더 많이 뺏어가?
그러니까?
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다 못 먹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네. 맵네요. 배불러.
두 그릇째 먹고 있는 신지호 돼지.
불러.
배부르대.
배불러.
오늘 그래 먹고 하루 종일 먹고.
배불러.